그 어느 때보다 우리에게 친숙한 이름으로 다가오는 미국 출신의 제약회사인 화이자, 모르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화이자는 1849년부터 시작된 오래된 역사를 바탕으로 인지도를 쌓아왔습니다. 세계 제약시장을 주름잡는 회사이자 수백 개가 넘는 약품을 생산하는 회사로 진통제부터 립밤까지 정말 다양한 상품을 생산하고 있죠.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아마 화이자에서 생산하는 게 백신만은 아니라는 걸 금방 눈치채게 되실 겁니다. 과연 화이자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화이자는 1849년 독일계 미국인 찰스 화이자와 그의 사촌인 찰스 에르하르트에 의해 뉴욕 브루클린에서 설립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똑같이 찰스라는 이름을 가진 두 명은 $2,500를 찰스 화이자의 아버지에게 빌려 빨간 벽돌집에서 작게 회사를 시작했죠. 만약 에르하르트의 아버지에게 돈을 빌렸다면 회사 이름이 화이자가 아닌 에르하르트가 됐겠죠. 이들이 가장 먼저 만들었던 약은 재미있게도 구충제였습니다. 참고로 당시 그들이 만들었던 구충제의 주성분은 산토닌인데 반고흐가 즐겨 마셨던 술인 압생트에 이 산토닌 성분이 들어있었습니다. 산토닌을 과다 복용할 시에는 모든 것이 노랗게 보이는 황시증이라는 부작용이 생겨납니다. 어쨌든 이 구충제를 팔아 회충을 박멸한 화이자는 그로 인해 돈을 벌게 되고 회사의 규모를 조금씩 키워갑니다. 이후에는 미국의 남북전쟁이 발발하면서 진통제와 방부제를 만들어내면서 큰 성장을 하게 됐죠. 이렇게 돈을 쓸어 담은 화이자는 또 한 번 타이밍을 잘 타서 떼돈을 벌게 됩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요? 1차 대전과 2차 대전 이야기입니다. 1차 대전 당시 미국 사람들이 즐겨 마셨던 청량음료, 이 청량음료에는 구연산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청량음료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구연산의 수요도 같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원래 화이자는 구연산을 이탈리아의 감귤에서 추출해 판매하고 있었는데 1차 대전 발발 후 이탈리아의 감귤류 수출이 중단되면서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곧 연구개발을 통해 설탕을 발효시키면 구연산이 나온다는 걸 알게 되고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해 인공적인 구연산을 생산해내게 되죠. 그 이후에는 화이자가 전세계 구연산 시장을 독점하게 됩니다. 2차 대전 당시 연합군은 감염으로 인해 사망하는 병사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도 폐렴이 낫지 않아서 엄청난 고생을 했죠. 연합군은 수세에 몰려 있었고 의약품은 부족했습니다. 전쟁을 하다 보면 항생제가 치료에 필수적인데 물량이 부족해서 고생하던 시기였지요. 이때 영국은 미국에 페니실린을 만들어달라고 요청하게 되고 미국에서 페니실린을 생산했던 5개 회사 중 화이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화이자는 이전의 경험을 밑받침 삼아 다시 한번 설탕을 발효시켜 페니실린을 대량 생산할 수 있었고, 결국 이 페니실린이 유럽에 공급되기 시작하면서 연합군의 승리를 이끌어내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노르망디 상륙작전 시 사용되었던 페니실린의 90%는 화이자가 만든 것이었다고 하네요. 다른 경쟁업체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페니실린을 만들었지만 가장 높은 수준의 페니실린을 만든 건 역시 화이자였죠. 덕택에 화이자는 다시 한번 떼돈을 벌었고 이후 1950년대에는 테라마이신이라는 페니실린을 대체할 항생제까지 개발하면서 항생제의 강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아, 처칠은 어떻게 됐냐고요? 페니실린 맞고 바로 건강해졌답니다. 이후 화이자는 여러 번의 전쟁을 통해 축적한 부를 바탕으로 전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이미 1950년대부터 벨기에, 브라질, 캐나다와 영국 등의 지사를 설립하면서 세계 각국의 화이자의 깃발을 세우게 되죠. 그에 따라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제품들만 알아보자면 종합비타민 센트륨, 립밤인 챕스틱, 항우울제 치료제인 자낙스와 졸로프트, 금연치료제인 챔픽스, 그리고 고개 숙인 남성들을 위한 비아그라 등등이 있습니다. 지금은 백신이 유명하지만 원래 화이자는 남성들을 세워주는 약인 비아그라로도 유명했죠. 비아그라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원래 고혈압과 협심증 치료 목적으로 개발되었지만 부작용으로 발기가 관찰되면서 발기부전 치료제로 널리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약이 운동 수행 능력에도 도움이 되고 심지어 꽃의 수명을 늘리기까지 할 수 있다면 2006년 사이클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에서 운동 수행 능력 증가가 밝혀졌으며 이스라엘과 호주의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꽃의 생명까지 늘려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원예 농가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네요. 이제 화이자는 세계 최대 규모의 제약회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코로나 백신 덕분에 떼돈을 벌어들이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로나 백신이 화이자 제품이라고 하니 부작용은 차치하고서라도 그 네임밸류는 인정해줘야 될 듯 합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 대상으로 화이자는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듯 합니다. 백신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시간을 모두 포함시킨 2021년 11월 기준 지난 5년간의 주식 가격을 살펴보면 최저점이 27.48달러, 최고점이 50달러가 조금 넘는 수준이죠. 계산해보면 주당 2만원에서 3만원 남짓한 돈만을 벌어들인 것이며 두 배가 약간 안되게 상승한 건데요. 테슬라 주식이 5년 사이에 20배 가까이, 애플 주식이 5배 가까이 뛰어오른 걸 생각해보면 화이자가 좋은 투자처라고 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백신으로 그렇게 많은 돈을 벌어들였음에도 2020년 화이자의 매출은 전년 대비 고작 2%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규모가 큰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1년에는 백신으로 더 많은 돈을 벌어들였을 것으로 추측되니 몇 퍼센트가 증가했는지 확인해봐야겠네요.
앞으로 화이자는 팬데믹 위기와 새로운 기술들을 통한 신약 개발에 힘입어 또 한번 거대한 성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들이 만드는 백신의 생산 비용은 저렴하지만 백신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이죠. 1초에 120만원씩 벌어들이고 있다고 추정되는 화이자는 팬데믹 위기가 끝나지 않는 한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과연 앞으로 화이자는 어떻게 성장해 나가게 될까요? 많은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